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셨는데요. 몇 분 또 소개하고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앉기가 좀 서운하시죠? 네. <laughs> 다 즐겁게 노시는데 맨 앞줄이 제일 어색해요. 무슨 정복과 형사들도 아니고 양복 입고서 춤추고 말이에요. 그런 분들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이 현장의 분위기하고 좀 어색한 분들이에요. 네. 다음에 나오실 때는 양복 벗고 나오세요. 네. 잘 어두워가지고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음악 있으면 좀 틀어봐봐. 오늘은 그냥 박수 치지 말고 이분들도 좀 놀게 춤추면서 인사하도록 하겠어요. 자, 내 이름이 불려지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한바탕 춤을 춥니다. 일단 아까 출연했던 분부터 소개합니다. 이병환 이사장님과 박원순 시장님 어색하게 춤추고 있어요. 자, 일어나서 한번 몸을 흔들고 아싸! 그렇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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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요, 좋아. 아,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이런 분위기 이어갑니다. 이런 분위기 이어갑니다. 자, 다음 분은 제가 부르면 아무나 부릅니다. 전 노무현 대통령 후원회장님이셨던 이기명 회장, 제일 노익장이야, 노익장. 아, <laughs> 네. 음악이고 뭐고 몸만 풀고 가시는 분이에요. 네. 일단 몸을 푸셨어요. 다음은 노무현 재단을 대표해서 문성근 이사 기대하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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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전당대회 포스잖아. 네. 춤을 추라 그랬지? 자, 네. 아, 정말 정말 문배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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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도 못하고 말이야. 돌리고도 못하고. 자, 이럴 때 좀 긴장하는 남자가 둘이 있어요. 유시민 정봉주. 유시민 정봉주. 아하, 예. 이건 무슨 춤이야 도대체. 이거는 무슨 춤이야. 이거 어디 갔어 또? 봉도사는 어디로 갔나? 네. 팬클럽 관리하시러 그분은 클럽 가셨다고 하네요. 네. 다음은 의원 여의도에서 오신 분들 집단적으로 또 한번 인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 자, 여의도에서 오신 분들입니다. 자, 소개합니다. 김성균 의원님, 그리고 윤관석 의원님, 배재정 의원님, 진선미 의원님, 서영교 의원님, 진성준 의원님 세트로 일어나서 아싸, 네. 어정쩡, 어정쩡. 좋아요, 좋아요. 네. 서영교 의원님 거의 칠순잔치 버전 좋아요. <laughs> 저는 사실 이분이 좀 궁금해서 마지막으로 시켜봅니다, 여러분.
이분도 안 했어. 우원식 의원님 어디 가셨어요? 제 요즘 제일 고생하셨는데 어디 갔지? 우원식 의원님 요즘 제일 뜨는 별이에요. <laughs> 네, 자, 네. <laughs> 네, 좋아요. 얼떨결에, 네, 얼떨결에. 이분 12월 달부터 몸 풀어왔어요. <laughs> 마음의 준비는 하셨을 거예요. 나만 남았구나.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어요. <laughs> 자, 이제 이런 정도는 좀 익숙해져야 되지 않겠어요? 문재인 의원입니다. 저기, 그건 12월 달 버전이고 12월 달 버전이고 5월 달 버전으로 몸을 풀어주세요. 몸을 풀어주세요. 이제 몸을 풀 때가 됐어요. 우리를 뭘로 하는 거야? <laughs> 됐어요. 우리를 뭘로 하는 거야? <laughs> 네, 됐어요. 여기서 했어요. 우리를 뭘로 하는 거야? <laughs> 네, 됐어요. 여기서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이리 오세요. 여기서 이러시면 곤란하십니다. 네. 아, 오늘 문재인 의원은 특별히 노무현 재단 전 이사장님이시기도 해서 따로 또 좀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예.
네. 제가 제일 싫어하는 단답형. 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요즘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마이크 잘 나옵니다.
예, 뭐 아직도 뭐 많은 분들께 죄송스럽고요. 또 뭐 여러모로
춤을 좀 더 춰야지 몸이 좀 풀리실 것 같은데.
좀 상황이 불편하기도 합니다만 그러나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